먼저 몸 쏘이 나온다. 계속 앉았네. 확 돌리고 나와야지. 그렇지. 연결 또 연결해줘야지. 더블 생각부터 하지 바로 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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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렇지 또.
주먹 좀 더 나와야 돼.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야지. 안으로. 자.
발 한번 딱.
바로 그렇지. 그렇지. 바로 나와야지. 그렇지. 확 들어가. 들어가기 너무 늦다. 너무 늦어. 발 좀 많이 움직이면서 해야지. 또 바로 들어가잖아 임마. 너무 단순하게 들어가잖아. 그렇지. 연결 연결. 더 붙여서 바로 올려내.
잘게 잘게 계속 내려.
밑에서부터 쳐야지. 바로 쳐, 바로 쳐. 확 돌아나가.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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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린다. 언제 또 이런 기회 올 줄 몰라. 많이
4개 이상 내봐요.
화끈하게 해봐봐. 올려쳐, 올려쳐, 올려쳐. 중간으로, 중간으로. 옆으로 돌려나가. 빨리, 빨리 옆으로 먼저 돌려야지. 치고 들어가, 빨리.
그렇지 또.
옆으로 빨리 확 돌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에요.
먼저 돌려야지.
화이팅, 화이팅.
오, 나이스.
아, 좋았다.
잘
잘 봤다. 잘 봤다, 잘 봤어. 그렇지. 연결해주니까 되잖아.
잘게 해봐요, 잘게.
짧게 짧게 연결해줘봐. 그래, 잘 막아, 잘 막아. 괜찮아, 괜찮아. 보고 있어. 잘 막았어. 괜찮아. 그렇지.
잘 봐, 잘 봐, 잘 봐봐.
가드, 가드, 가드.
가다, 가다.
상대 놓치지 마. 가드 딱 붙이고.
손 올려야 돼, 손 올려야 돼. 아니야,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보고, 보고, 보고 있어. 계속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봐야 돼, 봐야 돼.
그렇지.
또 봐, 또 봐.
혼자 떨어지면 더 위험하다. 붙으려면 완전 바짝 붙어봐.
今のカウンター打てるよ、カウンター打てるよ。
더 움직여, 더 움직이면서 들어가야지.
カウンターもカウ ンターも痛しカウン ターも。
1분 해봐요, 1분 해봐, 1분이야.
다시 없다. 다 기회가 다시 없어. 그렇지.
또, 또, 또.
괜찮아, 괜찮아. 가드 딱 붙여놓고 있어.
ナイスナイスナイス。
같이 주먹 내, 같이 주먹 내. 가드, 가드 붙이고.
가드 해야 돼, 가드 해야 돼. 자, 30초, 30초. 30초야. 마지막에 내봐. 그렇지, 힘내, 힘내.
밑으로, 밑으로. 계속 해봐, 계속 해봐.
내봐, 내봐, 내봐. 마지막이에요. 20초, 20초, 20초. 20초야.
이제 다 됐다, 다 됐어. 주먹 하나 더 내놔.
다 끝났어요, 다 끝났어.
하나 더 내봐.
10초, 10초.
하나 더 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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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로 내야지.
쫓아가, 쫓아가.
밑으로.
いいよ、そこ落として落として落として。
그래, 그렇지. 하나씩 잘 봐. 땡 받지 말고 올라가.
その流れで腹もな、腹もな。ストレート、左ボディ。
그래, 그렇지. 하다가 그렇지. 너무 좋았어. 그래, 그래, 잘했어.
重心やる。
그렇지. 그래, 로프를 잘 찼어. 그렇지. 그렇지. 효율적으로 해. 그렇지. 잔펀치 많이 나니까 효율적으로. 그렇지. 그런 거. 그렇지. 잘했어. 빵! 그렇지.
で、そこで足止めないんだよ。入れ替える。
됐어. 그렇지. 너무 좋아.
はい、抜いて抜いて抜いて。
그렇지. 그런 거 들어온다. 그때 올리라고. 그런 거 받아주고.
じゃあいくよ。
빠! 올려!
中間作ろう、中間作ろう。中間そう。で、相手休ませない、休ませない。そう、リードからリードから。からフェイントからワンクロス。ナイス。すぐリード。
자, 민서 뒤에 들어온다.
そこからすぐ。
다시 해. 다시 해. 그렇지, 이제 해. 근데 이제 해. 밀리지 마.
そう、その左、 必ず必ず。
나와, 나와, 나와. 얘도 주먹 없잖아. 올려. 너가 올려야지, 마. 야,
足のないから、腰がでカウンター足取ったら一緒だから、左。リードから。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자, 30초야.
나온다, 이제. 잘 봐.
からヘイバック、ヘイバック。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좋았어. 그렇지. 야, 위로 올라가야지.
또 30초야, 형님 30초. 사결, 사결.
야, 이제부터 해. 밀어, 밀어.
좋다.
해. 아, 나와, 나와.
해,
入 り替えちゃう、入り替えちゃう、入り替えちゃう、入り替えちゃう。
위로 올려야지, 마.
そう、そこからゴール。
야, 위로 올려, 민성아. 이제 해. 주면 안 돼. 그렇지. 나와, 나와, 같이 해. 나와, 민성아, 나와. 해, 그냥. 그렇지. 받아. 들어와. 너도 위로 올려. 어퍼를 올려야지, 마, 거기다.
入り 替えて、入り替えて、入り替えてみよう。
아이고, 머리 나오고.
いいんだよ、それもそうそ う。
아, 받아. 야, 끝까지 봐야지, 마.
네,
じゃあ、テンパック、テンパック、ラストラスト。じゃあ、クロス、クロス。じゃあ、もったいない。簡単でいこう、淡々といこう。
그렇지, 민성아, 이제 지쳤어. 이제 지쳤어. 나와. 야, 그거 보이잖아.
入れ替える、入れ替える、入れ替える。
끝까지 가.
じゃあ、そこで手出さないともったいないよ。
야, 그런 거 받아주지 마, 이제.
はい、フェイントから、フェイントから、フェイントから。
나와.
体預けるな。
야, 그런 거 다 들어온다니까. 야.
뭐지?
같이 해, 그냥 같이 해, 이제. 그냥 같이 해. 마지막이야.
라스트.
라스트야, 민성아, 라스트. 나와.
기단. 내 기단은.
여기서 위로 위까지 올라가야 돼.
나와.
거기서 민성아 어퍼 위로 올라가, 이제.
さっき一本こ一本こ一本こ。
위로 올라가라. 그래, 그렇지. 그런 거 해. 괜찮아. 한 번 더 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はい、フッからフッからフッからショート。
그렇죠.
入れ替えて。
같이 일어났잖아. 야, 나와, 같이.
ショートね、ショートショート。
자, 알았어, 이제. 나와.
야, 10초 10초. 이제 화이팅.
나와, 마무리해, 마무리. 그렇지. 이리 와, 그렇지.
방금 하고 왔어. 오늘 컨디션 너무 안 좋아서 많이 맞았어. 근데 매직 있어요, 매직?